아, 이렇게 명찰 두고 갔어.
헐.
우리 이거 예쁘게 놔두자, 어디다가.
이제 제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거울 앞에서 막.
어. 여기다가 어디다 놔?
그래도 한 옆쪽에 챙겨놓, 아, 이렇게 옆쪽에 챙겨놓자.
침대에다가 놔둘까? <laughs>
거울 앞으로는 좀 그런 것 같아.
어, 맞아.
<laughs> 거울 앞은 조금.
거울.
아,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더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미호가 두고 간 게 있어. 미호가 스프레이를 두고 갔어.
뭐야?
나를 위한 건가?
아, 그러네.
스프레이를 왜 두고 갔지?
그러네. 너 쓰니까 일부러 남겨주고 갔나 보다.
헉, 진짜 그런 건가?
아, 이거 선물이라고 전화했어요.
차차 선물이라고.
너 막 쓴다고 했었잖아.
응, 자주 써가지고 두고 갔나 봐.
그런가 봐.
응.
감동이다, 감동. 제가 좋아하는 사람의 성향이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꽃등심도 그런 사람, 이런 사람의 성격이고, 장미도 그런 사람의 성격이고.
지금 뭐라고 말한지 알아요?
뭐라고 했어요? 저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 꽃사슴님 꽃등심이라고 했어요.
어떡해.
이따 봐.
꽃등심, 꽃등심, 꽃등심도 제가 꽃등심이었어요? 아, 진짜 미쳤나봐요. 아, 진짜 웃기다. 네, 정신 차려서 제가 다시 집중할게요. 작은 스킨십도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인데 그렇게 꽃등심, 꽃등심, 아, 저 내일 꽃등심 먹어야 되나 봐요.
좋아한다면 울려줘.